저기
자, 지금 이 모습이죠. 여러분은 저 웃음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십니까? 이제 일 심 나왔으니까 이 심 가고 대법원까지 가면 내 남은 임기 채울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한 걸까요? 윤 대변인 어떻게 보십니까?
글쎄, 저 아마 제가 볼 땐 저 웃음은 본인이 자포자기의 웃음 같아요.
자포자기다.
실제 이제 재판을 겪어보면 사실 이 재판이 항소심 가서 어떻게 바뀔 수 있는 형태로 진행해 왔는지 본인 느낌이 있거든요. 그렇다면 지금 옆에서 뭐 상소 포기, 상소 포기 이렇게 얘기를 하, 하잖아요. 항소 포기. 그것이 본인의 생각과 아마 유사할 정도로 본인은 앞으로 이것을 극복해 나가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 지금 두 가지 형으로 나눠서 나왔잖아요. 보면 사기죄는 유죄로 나온 것 같고 거기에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면 통상 이제 징역형이 선고가 되게 되면 공직선거법 위반 아니라 하더라도 피선거권이 없어집니다.
네. 그렇죠.
그다음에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해서는 관련 그 질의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에스엔에스 해명 과정에서 허위를 얘기했다는 부분하고 재산 축소 신고인데 저 부분도 백오십만 원이면 당선 무효형입니다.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이겨내기는 어려워 보이고 저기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는 무죄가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부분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거기까지는 가담하지 않았다는 의미로 재판부가 뭐 판결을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사기죄가 이제 특경가거든요. 십일억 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중형이 앞으로도 어, 유지될 가능성이 있는 거라서 그런 그 이 재판부의 추세나 논리를 논리에 비춰보면 양 의원 입장에서 보면 앞으로 어, 좀 앞이 안 보이는 이런 의미에서 헛웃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네.